오늘 본문을 보면 시험이라는 단어가 1절에서와 4절에서 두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시험에 담대한 사람은 있죠. 두 종류의 사람입니다. 잘 준비한 사람과 아예 관심이 없는 사람. 학교 다닐 때 학창 시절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 물론 긴장을 하겠지만 담대하게 시험을 봅니다. 그런데 저 뒷자리에 앉아있는 저 같은 사람들은 시험 시간에 담대합니다. 왜냐하면 모르기 때문에요. 그래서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근데 시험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에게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 시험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기로 했다라는 것은 그 안에 고난과 고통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사사기에도 시험이 등장하지만 처음 시험을 받았다는 사람 거의 처음이죠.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 하시니 쭉 하면서 어떻게 시험하시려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셨죠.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고뇌에 빠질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저도 늦게 아들을 얻었잖아요. 그런데 간혹 그런 상상을 합니다. 얘가 어디에서 잃어버렸다 하면 어떨까? 근데 되게 끔찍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이삭을 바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정말 두려운 말씀 같아요. 참 힘든 말씀이죠. 근데 바로 죽이라, 바로 바치라 그러면은 또 좀 괜찮은데 3일 길을 걸어가서 모리아 땅까지 가서 거기서 바치라는 거예요. 3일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걸어가면서 시험도 있고 갈등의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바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도망갈까 막 힘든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이처럼 아브라함에게 닥친 시험 또한 힘들고 고되고 어렵습니다. 상식을 벗어나는 시험이 우리 가운데 종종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이삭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걷어가겠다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무엇으로 받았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시험입니다. 어려운 시험입니다.
그런데 시험이라는 단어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그냥 시험이에요. 테스트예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죽이겠거나 멸망시키겠다라는 의도가 그 안에 들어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테스트하다. 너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보겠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험이죠. 그래서 그 시험을 통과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또 하나님께 인정받는 은혜를 누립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본문을 읽어서 아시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시험에 통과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시험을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1절 말씀 보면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이 등장했다라고 기록합니다. 2장 10절에는 이들을 무엇이라고 표현하냐면 다른 세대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세대의 특징은 뭐냐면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바로 이 다른 세대라는 것이죠. 전쟁을 알지 못하는 세대라는 것은 나중에 태어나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알지 못하고 경험해 보지 못한 세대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 가나안 전쟁의 성격을 알지 못하는 세대라는 거예요. 왜 가나안을 정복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세대라는 것이죠. 즉, 왜 싸워야 하는지 그 싸움의 이유를 모르는 세대라는 겁니다. 이들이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약속을 얻은 땅을 우리가 갖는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땅을 주신 이유가 단순히 거기서 잘 먹고 잘 살라, 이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들의 싸움은 죄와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언약을 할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 16절 말씀 보면 내 자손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겠죠, 4대 만에 이 땅을 돌아오리니, 가나안 땅을 의미합니다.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4대 만에 들어오는 이유가 뭐냐면 그 땅에 아직 심판을 받을 만한 그러한 이유, 그러니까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에 4대 뒤에 돌아와야 그때 이 악이 가득 찬 이 가나안 땅을 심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다시 유추해서 이야기 해보면 가나안 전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취하는 일이기도 했지만 그 가나안 땅의 안에 있는 무엇을 심판하는 거죠? 죄악을 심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으로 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가나안 전쟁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죄악을 몰아내기 위한 전쟁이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전쟁의 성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세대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믿으니까 구원받고, 구원받은 다음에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경험하는 것, 천국을 이 땅에서 경험하는 것, 그러면서 무엇과 연결시킬 때가 많습니까? 이 땅의 편안함과 이 땅의 안락함과 이 땅의 유익, 그것을 추구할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것과 우리가 별반 다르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 안에 있는 죄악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그것을 위해서 애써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얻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을 한번 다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시험을 통하여서 참 의미, 가나안 땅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는 참 의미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시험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험을 통하여서 궁극적으로 두 가지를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려고 했는데, 첫 번째는 전쟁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전쟁을 아는 세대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전쟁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지 너희의 손에 있지 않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시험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맨 처음에 막다뜨린 성이 무엇입니까? 여리고성이죠. 여리고성, 크고 단단한 성읍이다라고 표현합니다. 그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크고 단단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여리고성을 어떻게 정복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을 통하여서 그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전쟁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이성과 전투를 합니다. 아이성은 작은 성이다라는 거예요. 아이성이라서 작은 건 아니고요, 작은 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땅을 정복할 때 어떻게 정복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그냥 전쟁을 교만하게 치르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패하게 되죠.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그 전쟁을 치르면서 전쟁의 세대가 깨달았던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는 이 땅에서 전쟁을 이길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는 누구나 다 승리할 수 있다라는 전쟁에서 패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시험하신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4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3장 4절 말씀 보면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니까 모세를 통하여서 그들의 조상에게 이르신 이 명령들을 온전하게 지키고 있는지 순종하는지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시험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다른 세대를 향하여서 모세가 신명기를 통하여서 어떻게 가르쳐야 되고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지 기록하고 있어요. 한번 신명기 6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을 보시면 6장 6절을 보겠습니다. 찾으셨으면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6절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기록합니다. 마음에 새기다라는 것이죠. 다음 세대들에게 마음에 새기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적용하면서 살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가르칠 때 행동을 강조할 때가 많아요. 물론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생각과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교육이죠. 어떤 행동을 했으면 그 행동을 왜 했는지를 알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잘못된 행동을 했다면 그 잘못된 이유를 찾아서 그 잘못된 행동이 왜 너가 그렇게 잘못했는지 설명해 주는 것이 맞죠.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 그거는 쉬운 일이에요. 못하는 거 하지 마 하면 되잖아요. 힘과 권력으로. 그렇지만 그 행동을 다음에도 하지 않게 하기 위한 마음을 바꾸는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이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라고 본다면 마음을 바르게 하는 것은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스스로 물고기를 잡게 하는 것, 이것이 마음을 바꾸는 일이죠. 행동만 강조하다 실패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에도. 예수님 때에 바리새인들이었죠. 바리새인들은 행동을 중심으로 판단하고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역사심이 그들 가운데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행동을 봤을 땐 너무나도 하나님의 백성처럼 보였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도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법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행동은 얼마나 선하고 깨끗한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모세를 통하여서 너는 마음에 새기는 것, 아이들의 마음속에, 다음 세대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게 하는 것, 그것을 중요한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명기 6장 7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에 갈 때든지 누웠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네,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하는데 어떻게 가르치라고 합니까? 일상생활에서 구체적으로 삶 안에서 말씀이 적용되도록 가르치라는 거예요. 진리를 가르치는 것은 강의나 학습을 통해서도 이루어지지만 성경에서는 거기서 국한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매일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것, 그것과 관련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녀들의 마음에 새겨져야 된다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같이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자녀에게 보여줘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명기 6장 20절부터 25절인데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 보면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21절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그러니까 구원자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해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을 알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다른 세대에게 가르쳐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22절 말씀 보면 곧 여호와께서 우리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적과 이사가 여전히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에 서서 싸우심을 깨닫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25절 말씀 보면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온전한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하심도 알아야 되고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것이 의로운 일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의로움이 돼야 된다라고 기록하는 것이죠. 그것을 다른 세대에 가르쳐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신 이유가 모세를 통해 이렇게 주신 명령을 잘 준행하는지 보듯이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3절과 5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극적인 상황에 둘러싸이게 합니다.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둘러싸게 하죠. 그 중에 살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또 자신을 오염시키지 않고 살아가는지 알고 싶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6절 말씀 보니까 그들은 그들의 딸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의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시험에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형편없이 실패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개선될 기미조차 보이지 않게 되죠. 그래서 5절 말씀 보면 그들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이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과 동화되고 그들의 영향을 받아서 그들의 삶대로 살아가길 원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가꾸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둘러싸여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벗어나거나 여기서 떠날 수는 없습니다.
거기 가운데 거주하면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과 같이 살지 말고 그들과 같이 또한 그들과 교류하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것들을 받아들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그들과 6절처럼 그들과 함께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과 아들들과 혼인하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결과가 사사기 시대에 12번이나 되는 외세의 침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게 됐다는 것이죠. 안식을 누리지 못하였습니다. 안식의 땅에서 안식을 갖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 안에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세상의 유혹이 너무나도 달콤하죠. 여러 가지 평안한 것들을 평안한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를 유혹하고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둘러싸여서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맞지 않다라고 속삭일 때가 있습니다. 시대에 맞지 않다. 그리고 너의 상황에 맞지 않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말씀을 지킬 수 있겠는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분명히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예전에 했어요. 나는 여호수아하고 갈렙의 세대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사사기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내가 다른 세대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여호수아처럼 갈렙처럼 전쟁을 치르고 있고 승리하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우리의 삶을 되새겨 보니까 세상 것 좋잖아요. 요즘에는 뭐 드라마 뭐가 재밌습니까? 요즘에 옛날 것만 알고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거기 그 드라마 얼마나 재밌어요. 영화도 얼마나 재밌는 것이 많습니까? 그것을 아예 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에 취해 있을 때 우리는 무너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평안들을 우리 또한 강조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고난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고난을 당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만 안 지켜서 누릴 수 있는 평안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을 봤을 때 우리는 어쩌면 다른 세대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둘러싸여 있는 악한 자들을 피해서 도망하라는 것이 아니라 둘러싸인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선포하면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의 선포로 말미암아 우리가 동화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사기 시절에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깝죠. 그런데 마치 내가 여호수아인 양, 갈렙인 양 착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또한 하나님의 시험 앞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것처럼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고민과 갈등 중에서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그 아들조차도 독자라도 아끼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 또한 그 믿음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 둘러싸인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 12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행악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리는 거류민과 나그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것으로 말미암아 흔들리고 세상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세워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방인 중에 살아갈지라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 민족에 둘러싸여서 살아갈 때라도 우리의 마음을 선하게 가져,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줄 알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둘러싸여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 둘러싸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시험을 온전하게 감당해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 사사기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신이 생각하기 위한 평안을 얻기 위해서 타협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온전한 평안을 갖기 위해서 싸워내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긍휼을 거두시지는 않았습니다. 7절부터 시작되는 사사기 말씀은 말 그대로 사사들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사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있음을 또한 보호하고 있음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 연약하여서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포기하고 절망하여서 뒤돌아서지 마시고 언제나 또한 영원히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회개함을 통하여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온전함을 이루어내는 그러한 주의 백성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는 시험대 위에 있을 때 그런 상황일지라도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여서 지킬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처럼 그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이지 않은 요구를 하실 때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길로 담대하게 따를 줄 아는 그러한 선택을 할 줄 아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것처럼 그 아브라함이 누렸던 그 온전한 축복과 은혜를 나의 인생을 통하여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실패한 사사기의 이스라엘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악한 것으로 말미암아 둘러싸였을 때 포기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의 손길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시험대 위에 올라왔을 때 하나님의 요청하심이 내 생각과 내 상황과 또한 내 뜻과 맞지 아니할지라도, 또한 세상의 어떤 가치관에 맞지 아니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할 줄 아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 들어 하나님 앞에 순종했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행하여 하나님께 인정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이 끊임없이 우리의 인생과 삶을 통하여서 연결되어서 이 땅 가운데 드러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신 것을 온전히 감당해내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디에서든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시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때로는 내 생각과 내 한계를 벗어나는 말씀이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사 아브라함이 누렸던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경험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브라함이 받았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모든 것들이 우리를 둘러싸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과 힘으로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둘러싸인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 그 인생 가운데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시고, 또한 그 감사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